안녕 여러분, 나비예요. 반갑습니다. 전 지금 스페니쉬 아치에 나와 있어요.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요. 사람도 별로 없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한 10시, 오전 10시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사람도 그리 많지는 않고 그냥 운동하는 사람들, 지나가는 사람들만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후딱 나와서 운동만 하고 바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어디 어차피 돌아가다니지도 못해요. 그냥 이렇게 풍경을 즐기며 <laughs> 잠깐 바람 좀 쐬고. 와, 이게 얼마만에 자연을 느껴보는 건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바로 집으로 돌아가야죠. 안전한 집으로. <laughs> 샵들은 다 닫아서 어디 구경 갈 데는 없고요. 그냥 커피숍 같은 데는 테이크아웃을 하니까 그런 데서 커피숍에서 기다렸다가 커피를 사서 길거리 서서 마시는 사람들이 좀 있고 그런 정도예요.
Enjoy.
짜잔!
뭐 마실래요?
짠! 맛있는 커피 한 잔. 저희 같이 사는 언니가 일하는 커피숍이 드디어 문을 열었어요. 어제 열었고 오늘 열고 상황 봐서 계속 열지 안 열지 결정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생각보다 커피숍이 연대가 많이 없다 보니까 줄도 제 뒤로 많이 길었고, 근데 생각보다 안전하게 이렇게 문으로 이렇게 가려놓고 가림막이 있고 그래가지고 서빙하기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. 언니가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나름 그래도 안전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놓이네요. 오랜만에 바깥에서 먹는 커피다 진짜. 너무 좋다.
Sunshine and coffee. Awesome. <laughs> That's what I'm heading now. <laughs> 너무 맛있다. 근데 이거 컵이 너무 예쁜데? <laughs> 보름달 앞에 누워있는 누드, 누드. <laughs> 야해, 가려야 되겠어. <laughs> 원래 제 계획은 오늘 잠깐 나와서 아시안마트를 가려고 산책 겸 걸어온 건데 아시안마트가 10시부터 연다고 하네요. 근데 지금 이제 10시가 거의 다 됐어요. 근데 제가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<laughs> 여기 앉아서 살짝 기다렸어요. 그래서 가서 아시안마트에서 물건 사가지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근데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햇빛도 너무 좋고. 여러분 햇빛 보세요. 역광이라 이쪽에서 찍지는 못하는데 햇빛이 그냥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너무 좋죠? 이런 고마운 마음을 자연에게 갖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좋다. 제가 저쪽으로 더 가면은 이제 걸어서 한 10분, 15분이면은 솔트힐 그 바다가 나오는데 제가 거기까지 못 가요. 2km가 넘거든요. 거기까지 못 가고 딱 여기가 저의 맥시멈입니다. 제가 갈 수 있는 그 boundary 안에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만 <laughs> 즐기도록 할게요. 아니 잠깐만, 저 지금 저기서 수영하는 것 같은데? 잠깐만요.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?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나? 여기 지금 사람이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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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저 사람 수영하나 봐. <laugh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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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수영했네. 세상에. 완전 자연인인데? 와, 자연을 즐기려면 저렇게 즐겼어야 되는 거네. <laughs> 당장 뛰어들어야 될 것 같은. <laughs> 백조들도 있고 새들도 있고 물도 반짝반짝 거리고 지금 하늘에 많은 갈매기 떼들이 있는데 요 낭만을 조금 파괴하는 것 같지만 좀 보여드릴게요. 요 바닥이 지금 보이시나요? 이쪽에 쭉, 그리고 이쪽에 쭉 하얀색으로 이게 보이는 게 죄다 새똥이에요. <laughs> 새똥! 제가 진짜 새똥만 좀 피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앉아있는 거예요. 새똥만 어떻게든 가까스로 피해가지고.
낭만적이긴 하지만 살짝 더럽기도 한 그런 Spanish arch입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아일랜드에 물론 지금 시국이 좋은 시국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아일랜드의 모습을 잠깐이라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짤막하게 영상을 찍어봤네요. 저는 이제 아시안마트가 문을 열었으니까 가서 살 것만 후다닥 사고 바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. 안녕.